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나쁘지 않은 운세입니다. 오늘 누구 사람을 소개를 받든지 지인으로부터 사람을 인연을 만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뭐 친구라도 괜찮잖아요. 잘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 소띠 운세입니다. 소띠 운세는 오늘 몸은 장안했고 마음은 산으로 가는 형국이라고 마음이 바쁠 거예요. 바쁘지만 오늘은 크게 움직이지 마세요. 하던 일도 멈추라는 수전이니까 하던 일도 멈추고 좀 쉬어가는 형국으로 하시고 나면 또 작은 빛이라도 보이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잘 받으세요. 범띠 운세입니다. 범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 오늘 어디서 연락이 오든지 아니면 귀한 손님이 오든지 아니면 나갔던 금전이라도 좀 들어오라 그랬으니까 오늘 잘 받으세요. 토끼띠 운세입니다. 토끼띠 운세는 오늘 그다지 나쁘지는 않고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라 그랬고 또 인간으로 인해서 또 좋은 소식 같은 게 들어오는 날이 되고 반가운 손님이 오는 날이 될 수 있겠어요. 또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 운세는 오늘 운이 안 좋은 운세입니다. 오늘 잘못하면은 뭐 좀 다치는 수도 보이고 그러니까 나가시더라도 길 조심 차 조심 하시고 미끄러운 것도 조심하세요. 뱀띠 운세입니다. 뱀띠 운세는 오늘 그다지 나쁘진 않은 운세입니다. 오늘은 좀 반가운 손님이 오던가 아니면 형제간이 다퉜던 것도 화해가 되는 날이 되고 남하고 좀 안 좋았던 게 화해가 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 말띠 운세입니다. 말띠 운세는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기분이 찝찝하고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근신하세요. 그래야지 나쁜 일 없이 잘 넘어갑니다. 양띠 운세입니다. 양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고 또 승진운도 들고 아니면 자리 변동하는데 전화위복 되는 일도 생길 수 있고 시험 보는 사람들은 시험에 합격하는 운도 되겠어요. 잔내비띠 운세입니다. 잔내비띠 운세는 오늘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 운이지만 뭐 이렇게 변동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자리 변동이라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집 변동도 들어오니까 잘 받으세요. 하셔도 괜찮습니다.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 운세도 오늘 사람으로부터 그냥 별로 안 좋은 소리도 기분이 나쁜 날이 될 수 있어요. 기분이 나쁜 날이 될 수 있지만 그걸 참고 넘어가시면은 전화위복이 돼서 좋은 일로 승화가 된다니까 잘 받으시고 너무 신경질 내고 짜증내지 마세요. 그럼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 운세는 오늘 안 좋은 운세니까 누구하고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관재수까지 들어올 수 있고 관재하다 보면 일이 커져서 와전이 돼서 안 좋은 일이 생겨니까 싸우면 절대로 안 됩니다. 돼지띠 운세입니다. 돼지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 돼지띠 운세는 오늘 뭐 선물을 받든지 아니면 작은 선물이라도 들어오는 날이 될 수 있고 또 복권이라도 하나 사보세요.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야 곱게 보고 이쁘게 보고 삼삼보는 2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신나지요 하고 내마 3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3월 삼진날하고 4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4월 초팔날 하고 내마 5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5월하고 반가유 먼저 내가 전당골 간다고 이을정에 악한 인간은 돌려를 주고 거친 당불만 이어줄게. 찹쌀개 그래 많은 당구에 찹쌀같이도 자신 당구 방발 같이도 붉은 당구에 신나게 도와주마 걱정 마라. 신령님만 믿고 가봐라. 도와줄 테니 안 좋은 긁는 으로서 도와주마세.